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귀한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을 아버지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 부족한 저희들을 두루 살피사 우리 주님이 합당한 제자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하루 삶 속에서 무언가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부끄러운 일이 있었는지 회개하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죄와 허물과 모든 것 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흠없다 칭함을 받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혼탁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경제 난국이 아버지 하나님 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며 살아올 때에 하나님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 민족을 두루 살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으로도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이 나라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위대한 열매 위대한 약속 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 제단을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가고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사오나 우리 주님께서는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이 아버지는 활활 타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성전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약속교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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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좋은 환경, 좋은 곳으로 주님 예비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 이 성전을 주님께서 크고 아름다운 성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아버지 세상 밖에 나가서 살 때에 아버지 지혜가 부족합니다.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사업을 우리 손에 붙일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업장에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권속님들 가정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 사업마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사업뿐만 아니라 건강을 아버지 하나님 친히 지켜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안 이후부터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강하고 담대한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다음 주에는 부활 주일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부활되는 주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우리들도 동일한 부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않도록 주님 늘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서 기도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임찬양 목사님 단 위에 세우실 때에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충만케 채우시고 귀한 말씀 증거하실 때마다 그 살아 움직이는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세상에 나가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모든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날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믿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한없는.